안녕하세요. 농원입니다. 오늘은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새길명 기록할기 공훈 길쌈적 써이 길영 뒤후 인간세 새길명. 둘, 셋. 세금을 이렇게 간단히 처리했어요. 짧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길게 하시고, 점처럼 하시고, 입구는 좀 넓게 해봉, 기록할기 조금 넓게 하시고요. 입구도 조금 넓게 해봉, 오른쪽을 먼저 하시고 약간 돌아갔습니다. 조금 둥글둥글한 느낌. 오른쪽으로 약간 가다가 해봉, 공훈 위에서 내려갑니다. 짧게. 이거는 좀 길게. 해봉하시고 오른쪽으로 각도를 조금 해서 짧게 하시고, 이거는 조금 길게 하면서 뽑았어요. 그리고 연화로 찍습니다. 가운데부터 해요. 길쌈적. 가운데부터요. 길쌈적. 널찍하게 했습니다.
뒤집어서 짧게 써이 좀 널찍하게 하시고요. 가늘게 했다가 약간 뽑아요. 길령 점을 찍고요. 자, 가로획을 길게 뽑고 중간에 내리고, 자, 비스듬히 나왔다가 이것도 짧게 대칭으로 뒤후 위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왔고 그 다음에 내려오고 약간 왼쪽으로 갖다 붙였어요. 인간세는 가로획을 먼저 합니다. 널찍하게 회복. 새길명 입구를 넓게 써요. 세금을 하나, 둘, 셋, 네 개로 한일로 처리했습니다. 이 부분이 약간 오른쪽으로 가게요. 이것도 넓게 했어요. 공훈 이거를 먼저 했고 이걸 나중에 했어요. 길쌈적 이것도 이걸 아주 넓게 했습니다. 써이 이것도 넓게 했고요. 점으로 처리했어요. 좌우 대칭이니까 이걸 먼저 하고 두 번째 하고 세 번째 하고 뒤후 이걸 갖다 붙였습니다. 인간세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순서가요. 인간세. 새길명 기록할기 공훈 길쌈적 써이 길영 뒤후 인간세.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